진짜 솔직히 다 강의로 한 번도 안 빠지시고 좋으시고 작년에 더운지도 몰랐어요. 아, 여름이 왔구나, 갔구나, 끝났구나, 겨울이 왔구나, 바깥 세상이.
음,
작년에 여름방학도 없었잖아요. 그러니까 준다 준다 여름방학 내내 늦게 들어와도 된다 이러다가 하나도 안 줬잖아요. 진짜 그것도 저희 진짜 풀자습으로 한번 12시간 최대 기록을 세우긴 했는데 그때 이후로 지쳐서 못하겠더라고요.
음,
<laughs>
그러니까 그게 방학 기간을 잡았는데 의무, 의무.
그래요. 그게 다 의무 의무 의무가 돼놓고서는 여기에 딱 붙어서 여름방학 기간 이렇게 써있는데 다 의무 의무 의무.
맞아요.
매점 갔다 와가지고 매점 아저씨가 너네 불쌍하다 그랬다고. <laughs> 요 학원가에서 최고 좋은 선생님은 재수학원. 진짜 솔직히 다 강의력 한 번도 안 빠지시고 좋으시고 그것도 보면서 이제 아 확실히 재수생이 잘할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는 학원가에 정말 좋은 선생님은 다 여기 있다 이런 느낌? 맨날 걸리니까 야!
많이 걸렸네. 너 별로 안 걸렸네.
아니, 많이 걸린 것 같아.
걸렸네.
아니, 언제 한 3일 연속으로 계속 벌점 받은 적 있어.
<laughs> 와.
점수가 막 목 끝까지 찬 건 아니지?
아, 해봤자 한 5점? 5, 6점?
많은데?
여기 이제 무점수니까.
음, 진짜 무점수로 끝날 줄 알았는데.
<laughs> 근데 HB1반이 진짜 엄청 단합 좋다고 얘기가 많았어요. 그러니까 특히 남자애들끼리.
그래서 맨날 밥 먹고 계단 올라가다가 걸려가지고, 야, 일로 와 하고 벌점 탁탁탁 이러고.
와, 나 진짜 HB1반 근데 그거 별로 안 과탐을 하잖아요. 근데 같이 붙어서 과탐을 하잖아요.
아,
그러니까 하이퍼반이니까 잘난 체 하는 애도 많았고 그게 다 HB1반 남자애들인 거야. 진짜 어떤 생각까지 드냐면 제발 지도팀 쌤 좀 왔으면 좋겠다 이 생각까지 들어요.
지역방송 장난 아니지.
<laughs> 와, 장난 아니었어.
저희는 딱 H1 특성상 맨 뒤에 다 쭉 앉아가지고.
그래, 그러니까 진짜 애들이요 여기에 다 앉아가지고 다 자세 중이래요.
<laughs>
이러고 있어. <laughs> 그 안에 한 명이야? <laughs> 아니, 한 명일 수도 있어.
그냥
음,
내가 낯이 익었어. <laughs> 그 키 큰 쌤 맨날 와가지고 야, 너네 일로 와.
음.
이러면서 다 밖에서 이러고 있고. <laughs> 그거 다 남자, HB1반 남자. <laughs> 급식도 특히 그 오징어 불맛 그게 제일 맛있어.
어,
그것만 나오면 밥에다 다 비벼 먹어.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김이 있어요. 불닭김. 그거
어
아,
<laughs> 나 그거 집에서 사가지고 아직도 먹어요.
데리야끼 뭐.
<laughs>
야, 그거 몇 개 챙겨가는 애들 있더라고.
저 챙겨갔잖아요. 집에 이거는 엄마 줘야 되는데 이러면서. 진짜 매콤함과 그러니까 맵기는 매운데 울면서 먹는 게 그것도 앞이랑 뒤랑 잘못 먹으면 훨씬 맵잖아요.
어, <laughs> 맞아, 맞아.
<laughs> 그 또 제일 좋아했던 게 알새우칩 해가지고 흰색이가 비닐봉지로 싸가는 친구들도 있었어.
아,
야, 비닐봉지를.
어떤 애는 국그릇에 막 담아가고.
지나가고 좀 더 줄까? 저 주세요, 저. 그래서 저기서도 한 7개, 한 10개 담아놓고. <laughs>
작년 교무실 좀 기억이 어떻게 남아요?
와, 진짜 무겁죠. 그래서 처음에 반수 딱 시작하고 나서 교무실을 못 들어갔어요. 선생님이 처음 한번 불러서 상담하고 난 다음에 애들이 워낙 쌤이랑 친하게 지내는 거예요. 이민희 선생님이 애들이랑 진짜 친하시잖아요. 그래서 왔다 갔다 하는 거 보고 아, 그런가? 이러면서 가서 쌤! <laughs> 그러고 나서 교무실 뚝순이가 되었죠. 거의 하루에 한 번씩 들어가가지고 선생님이 그냥 선생님들도 옆에 분도 그냥 아, 또 왔니? 살짝 이런 느낌이었어요.
어땠어?
저는 교무실에 그렇게 많이 안 가가지고.
확실히 좀 목표를 좀 어느 정도 세우고 온 애들이 그런 것도 상담할 때 되게 편하긴 한데 선생님이.
네.
맞아요.
그래야 선생님도 뭔가 되게 정확한 피드백을 줄 수 있어서.
뭐든지 이제 시작하기 전에 어느 정도 혼자 생각을 해보고 상담할 때 와서 선생님께 말씀을 드리면 선생님이 그거에 대한 루트를 만들어 주시니까 그걸 다 한 번씩 생각을 해보는 거, 오는 것도 좋은 것 같고, 반수도 이제 딱 들어가면 그 오빠도 쓰지 않았나? 자기가 희망하는 학교, 고등학교 때 했던 거 막 이런 걸 다 쓰라고 하고 이제 실패했던 원인 이런 걸 다 쓰라고 하는데 그거 다 생각해보고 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진짜 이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그 에너지라는 거 자체가 목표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가 너무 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에너지가 딸려도 나는 이것 때문에라도 해야 돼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랑 반대로 나는 에너지도 많은데 목표가 없으니까 할 필요가 없어 살짝 이런 느낌을 가지면서 나는 그냥 할 만큼만 하면 되지 이러면은 절대 최선 다하지도 못하고 원하는 결과도 못 얻어.
저는 오히려 그냥 연대를 가고 싶어서 의대를 목표로 했어요. 오히려 한 단계 높게
아, 더 높은 거를
근데 이게 맞아요.
잡아야지 이렇게 그러니까
너무 크게 잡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?
너무 크게 잡으면.
자기 위치는 알아야죠. <laughs> 자기 위치는 알고 꿈을 잡자 이런 느낌.
마무리를 좀 하고, 마무리까지 생각 안 나. 마무리 하나 둘 셋 이렇게 하고 마무리할까?
<laughs>
하나 둘 셋.